자, 오늘 예비고 학생들 <clears throat> 이어서 수업 시작할게요. 자, 쭉 해석하면서 풀어야 되니까 이 유형이야말로 진정한 실력이죠. 이거는. 예. 꼼수가 통하지 않는다. 자, 칠판 볼게요. In the world of the internet, 인터넷 세상에서 anyone with a website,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잖아. 사람 누구든지는 누구든지 어떤 누구든지야. 웹사이트를 갖고 있는 누구든지는 can compete. Compete 뭐였어? 우리 competition. 경쟁하다죠? 그치? 누구든지는 경쟁할 수 있어. Equally 뭐야, 여러분? Equal이 뭐야, equal? 수학에서 이거 수학 선생님들이 뭐라고 해요? 이꼬르 그러죠, 이꼬르. 요즘 안 그러냐? 옛날 선생님들은 이꼬르 이랬거든요. 그 equal입니다. Equal. Equal을 발음을 이꼬르 하신 거예요. 그래서 동등하게 경쟁할 수 있습니다. With anyone else. Else의 뜻은 그 밖에요. 그 밖에 누군가와 웹사이트를 갖고 있는. 즉 <clears throat> 인터넷 세상에서 네가 웹사이트 갖고 있으면 다른 웹사이트 갖고 있는 사람과 동등하게 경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the number of retail outlets 하면 자, the number of 또 나왔다. <clears throat> 얘들아, a number of랑 내가 the number of랑 비교해야 된다 그랬죠. 얘가 뭐였죠? 얘는 many의 의미라 그랬고요. Many. 그치? 얘는 무슨 뜻이었죠? 뭐뭐의 수죠. 그래서 얘는 복수 취급하고 얘는 단수 취급한다 그랬어요. 예, 해석을 헷갈리시면 완전히 망가진다. 모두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좀 힘들어. 요즘에 저 집에 혼자 있잖아요. 그래서 심심해서 TV를 보는데, 그지? 놀면 뭐하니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심심해서 VOD 그거 하다가 새벽 4시까지 봤네 어제 또. 야, 유재석 대단해. <clears throat> 자, 그럼 보자. Retail은 뭐라 그랬어? 소매야. 아울렛은 그 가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소매점이야. 소매점. 소매점의 숫자는 does not matter. 자, matter의 뜻이 뭐야, 얘들아? 문제잖아, 문제. 맞아? 그 다음에 동사로서 얘가 무슨 뜻이 있어? 중요하다란 뜻이 있어요. 아주 중요하죠? Matter. <clears throat> 야, 중요하지 않아. 영어로 뭐야? It doesn't matter. 그러잖아요. 그죠? It doesn't matter. 중요치 않아. 그럼 봐봐. 자, 인터넷 지금 뭐야? 네가 지금 인터넷 쇼핑몰을 만들고 있어. 인터넷 쇼핑몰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소매점의 숫자가, 소매점이라는 건 그 밖에 가게죠. 실제 가게. 실제 가게 숫자가 중요해? 중요치 않다라는 거야. 그치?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것은 줍니다. 오너가 누구야? 소유자죠. 소유자. 주인이죠. 소유자인데 a single of a, 자, the owner of a single successful website. 하나의 싱글은 하나죠? 하나의 성공적인 웹사이트의 주인들에게 거대한 거대한 뭐를 주겠어? 이점을 주겠어? 단점을 주겠어? 가게가 필요 없으니까 이점을 주겠죠. 그치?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보자. A regular bricks and mortar bookstore. Bricks and mortar. 이게 그대로 해석하면 그 벽돌과 시멘트예요. 그러니까 벽돌과 시멘트가 있는 가게니까 실제 가게죠. 실제 가게. 그치? 일반적인 실제적인, 집중하세요. 서점은 뭐뭐뭐뭐 뭐 서점이 유명한 서점 이름이죠. 이와 같은 그 실제적인 서점은 build the retail outlet, 그 소매점을 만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hire staff, staff, hire가 뭐죠? 고용, 스태프들을 고용할 필요가 있어요. 모든 주요한 시장에서 그 나라에. 그치? 서울의 뭐 은평점, 뭐죠? 서대문점, 마포점 다 해가지고 사람을 다 구매해, 다 뽑아야 돼요. 그것은 많은 돈에, 답 뭐겠어? 많은 돈에 비용이 들겠죠. 그치? 많은 돈에 비용이 듭니다. 그런데 이것을 compare가 무슨 뜻이야? 비교하다죠. 이것을 아마존과 비교해봐라. 근데 아마존이 뭐야? 동격의 컴으로 다시 설명해주죠. 온라인 서점인 아마존과 비교해봐라. 근데 그 아마존이 온라인 서점을 다시 설명해주죠. 경쟁할 수 있는 head to head. Head to head니까 머리를 맞대고 경쟁하다니까 뭐야? 정면 승부하다예요. 정면 승부할 수 있는 이 아까 실제 서점과 While having to 하는 동안에, 해야 하는 동안에 오직 하나의 장소, 하나의 한 세트의 스태프, 그리고 하나의 재고죠. 재고를 가지고. 아까 얘네는 뭐야? 되게 많은 게 필요했는데 단지 장소 하나만 있으면 되고 스태프도 한 세트만 있으면 되고 재고 목록도 하나만 있어도 되는 그 온라인 서점인 아마존과 아까 그 이 실제 서점들을 비교해 봐라. 오케이? 비교해 봐라니까 명령문이니까 동사 원형으로 쓰셔야 되겠죠? Compare. <clears throat> 아마존 아시죠? 아마존. 우리나라에는 아마존 잘 안 쓰잖아요. 그죠? 근데 아마존 그 창업주가 전 세계 1위잖아요. 부자. 그죠? 예, 예. 근데 막, 그게 뭐였지? 제프, 이름 뭐였지? 그 새끼? 암튼, 예. 그 아저씨 이혼할 때 와이프한테 몇 조 줬잖아요. 그래서, 그죠? 예. 우리나라는 이혼할 때 딱 네 재산, 내 재산을 확실하게 갈라거든요. 미국은 이혼할 때 살다가 이혼하면 와이프한테 반 떼줘 막 이런 식이야. 원래 나만 부자였어도 떼줘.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원래 내 돈이었으면 내 거. <clears throat> 자, 암튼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cost saving이면 뭐야? saving이면 절약이죠, 저축이죠, 저축. 그치? 비용 절약이 웹 store에서는 지금 뭐야? 엄청나게 써? 아주 적게 써? 엄청나다가 되겠죠. 그치? 이렇게 안 나와. As compared to 비교되어서 뭐랑? 전통적인 traditional 전통적 가게의 체인점들과 비교해서. 이렇게? 그럼 답은 나왔습니다. 그러면 정리합시다. 예, 어렵진 않았네. 문제의 수준이. 그 다음 거 갈게요. 자, 지금 얘는 문제 두 개가 섞였다, 야. <clears throat> 자, 1, 2, 3, 4, 5번의 단어의 의미상으로, 흐름상으로 맞지 않은 걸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A, B, C의 it이 가리키는 게 도대체 뭐냐? 지칭 추론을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그치? 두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자, 일단 보자. 1번의 harmony가 뭐야? harmony. 조화죠, 조화. 하모니를 이루다 아니겠습니까? 2번에 exploit라는 단어 알아? 이거 좀 어려운데? 이거는 단어장에서는 기본적으로 착취하다인데요. 그러니까 착취한다라는 게 뭐냐면 이용해 먹다 이런 뜻이야. 이용해 먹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3번에 discourage는 뭐였어요? 이거는 내가 정리해줬죠. 칠판. dis를 뺀 그냥 courage가 무슨 뜻이었죠? 용기였어요. 용기. 그래서 en을 붙인 encourage는 용기를 북돋워주다 해서 장려하다, 격려하다고요. discourage는 용기를 빼앗다 해서 낙담시키다 라고 외우죠, 우리가. 4번에 approval 하면 approve가 뭐야? approve. 동의하다, 승인하다야. 그래서 대명사예요, 얘는. 동의, 승인. 5번에 support는 아시죠? support 아십니다. 그러면 문제가 지금 두 개가 섞였어요. 쉽지 않죠? 예. 시간 드릴 테니까 풀어볼게요. 시작. 집중하세요. 집중. 이거 오늘의 마지막 집중. 상당히 어렵죠? 여러분한테는 아직은 되게 어려운 수준이네요. 칠판. 자, 천천히 해볼게요. 자, greed라는 단어는 다 보셨죠? 밑에서 탐욕, 욕심이에요. 욕심. 자, 욕심이라는 건, 탐욕이라는 건 is a vice네요. Vice, vice 하면은 악덕이고요. 반대말이 어디 있었는데 아까? virtue, virtue 하면 미덕이에요. 그 virtue와 vice를 반대말로 외워두셔도 돼요. 미덕과 악덕이에요. 이해되셨죠? 미덕과 악덕. 자, 그러면 탐욕이라는 건 악덕입니다. 즉, 커마 찍고 다시 설명해줘. A bad way of being. 얘들아, be동사의 뜻이 뭐야? 이다와 있다죠. 있다란 말이야. 있다라는 건 뭐야? 존재를 뜻하죠. 그러니까 존재의 나쁜 방식 이런 뜻이야. 존재의 나쁜 방식이란 뭐야? 살아가는 나쁜 방식이라는 거죠. 그치? 우리가 살아가는, 존재하는 그 나쁜 방식이다. 뭐가? 탐욕이라는 건. 근데 언제? Especially, 특히나 when it makes people, 그것이 만들 때, 그 탐욕이 만들어요. 사람인들이 무시하게, 무시하게. 뭘 무시해? Suffering, 고통을, 누구의 고통? Of others, 다른 사람의 고통을 무시하게 만들 때 특히나 더 악덕하다. 안 좋다. 이런 말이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more than, 자, more than 뭐뭐 이상이죠. 개인적 악덕 이상으로 그것은 not in harmony, 조화를 이루지 않는다. 뭐랑? 밑에 써 있었죠? 그 시민사회의 미덕과는 조화를 이루지 않는다. 개인적 악덕 이상으로 시민사회, 즉 개인이 아니고 사회적으로도 안 좋다 이 얘기잖아요 지금. 그게 뭔데 그게? 그게 뭔데? 탐욕이죠 뭐, 그치? 맞아요? 아까 앞에서 탐욕은 안 좋다. 근데 탐욕이 개인적 악덕이기도 하지만 사회적으로도 안 좋다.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in times of trouble. In time, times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in times of trouble 하면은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되겠죠. 어려운 시기에 좋은 사회는 pulls together. Pull together는 협력한다. 이런 의미 돼요. 협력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좋은 사회는 협력합니다. 그 봐, 우리 요즘에 막 코로나에 이제 막 우한 교민들이 이렇게 거기 살던 사람들 오니까 막 처음에는 살짝 반대했다가 아유 오세요 이러잖아요 지금. 그치? 우리 동네로 오세요, 괜찮아요 이러죠, 그죠? 응. 근데 또 그러니까 뭐 중국에서 보니까 마스크를 막 한 100배 비싸게 팔고 막 이러잖아요. 아싸, 이럴 때 돈 벌어야지 막 이런 식으로. 그치? 좋은 사회, 안 좋은 사회. 좋은 사회에서는 협력을 합니다. Rather than 뭐뭐라기 보다는 maximum 하면 뭐야? Maximum은 최대죠. 최대. 최대 advantage, 이점에 대한 이익에 대한 최대 이익에 대한 압박이라기보다는 사람들은 look out for one another. One another 우리 중학교 때 배웠죠. 서로 서로였어요. 서로를 돌봐준다. 아까 뭐였어? 야, 나 마스크 100배에 팔아야지. 최고의 이익에 대한 압박이라기보다는 최고의 이익을 얻으려고 막 한다라기보다는 뭐 한다? 서로를 돌봐준다. 보살핀다. 좋은 사회가. 한 사회는 한 사회인데 주어 어디까지니? 집중하세요. 주어 어디까지니? Is까지가 주어겠네요. 그치? Is까지가 주어고 in which로 해가지고 이렇게 꾸며주는 형태가 돼서 주어가 길어졌네요. 그러면 in which는 뭐로 바꿀 수 있어? Where로 바꿨을 수 있죠. 그러면 한 사회는 사회인데 뭐야? 사람들이 아까 내가 얘기했어요. 이용해 먹더라 그랬죠? 사람들이 그들의 neighbor가 누구야? 이웃이죠? 그들의 이웃을 이용해 먹는 사회야. 뭘 위해서? Financial이 뭐죠? 재정적인, 즉 돈적인이야. 쉽게 말하면 재정적인 gain. Gain은 동사로서 무슨 뜻이지? 얻다고요. 명사로서는 얻는 것, 즉 이득이죠. 이득, 이익.
그러니까 재정적 이익을 위해서 그들의 이웃을 이용해 먹는 사회는 언제? Crisis, 위기의 시대에, 위기의 시기에 그런 사회는 is not a good society, 좋은 사회가 아니다. 이해됐어요? 지금 아주 천천히 하고 있어요. 노트에서 다 해오세요. 자, excessive 하면 뭐야? Excess라는 동사 어떻게 외웠죠? 우리 초과하다 이렇게 외웠어요. 그러면 얘는 초과적인, 과도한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래서 초과적 욕심, 즉 과도한 욕심은 is 이다. Therefore는 들어갔네요. 삽입됐고요. 이건 많이 보면 알아. Therefore의 뜻이 뭐였지? Therefore. 그러므로 따라서, 그치? 그래서 따라서 초과적인, 따라서 과도한 욕심은 악덕이다. 꾸며줘야 되겠죠? 좋은 사회가 낙담시켜야 하는, 맞죠? 좋은 사회가 막 이 악덕을 막 이렇게 부흥시켜? 아니죠. 낙담시키는 게 맞죠? If it can, 만약 할 수 있다면, 맞아요? 할 수 있다면 낙담시켜, 하지 못하게 해야 되는 악덕이다. 만약 할 수 있다면, 만약 누가 할 수 있다면이야. 좋은 사회가지. 맞아? 그러면 이번에 it은 뭐야? 앞에 말한 a good society가 돼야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 다음 갑시다. 바가지 요금이래요. 바가지 요금법은 law가 법이니까 바가지 요금법이라는 거는 뭐겠어요? 바가지 요금을 씌우라는 거야. 바가지 요금 하면 벌 준다는 거야. 벌 준다는 그 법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뭐 마스크 이런 거 막 하면은 벌 준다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 벌은 자, cannot completely 완전히 eliminate 제거할 수는 없어요. 욕심을 완전히 제거해 줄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것들은 can at least, at least 알아요? 정리하자. At last, at least. 원래 세 가지 외워야 되는데 두 개만 합시다. 오늘은. 얘는 마침내죠. Finally의 의미야. Finally. At last. 근데 at least 하면 최소한 적어도죠.
자, 그 바가지 요금 벌이 완전히 욕심을 제거해 줄 수는 없지만 그 법은 최소한 restrain, 억제해 줄 수는 있습니다. 그것에 가장 shameless 하면 shame이 부끄러움, 수치죠. 그러니까 수치심 없는 표현, 수치심 없는 게 뭐야? 이게 아나무인인 새끼들의 그런 표현을 억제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signal society, signal을 줍니다. 이렇게 병렬이네요. 억제해주고 시그널은 신호를 주다죠. 신호를 줍니다. 그 사회에 그것에 대한, 그 욕심에 대한, 그 바가지를 씌우려는 것에 대한 동의에 대한 신호를 주니 동의를 하지 않음이겠죠. 그러면 approval의 반대가 뭐야? disapproval이거든요. 그래서 답은 4번이네요. 그래서 by punishing greedy behavior, by ing 뭐였습니까, 여러분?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punish, 벌줌으로써죠. 탐욕적인 행동에 대해 벌을 줌으로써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그것에 대해 reward, 보상해준다라기보다는. 그것이 뭔데? 탐욕적 행동이죠. 그치? 그러면 C8은 뭐야? greedy behavior가 되겠네요. 탐욕적 행동에서 보상을 해준다라기보다는 그것에 벌을 줌으로써 society, 사회는 supports the civic virtue, 그 시민사회의 미덕을 support 해줍니다. Of shared sacrifice, shared sacrifice 하면은 공유되는, 나누어지는 희생에 대한. For the common goods 하면 공익이에요. 이게 공익. 오케이? 좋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되게 무슨 사회학 같고 이게 뭐 되게 그런데 이런 지문들을 고등학교 수능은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이게 지금 단계에선 수준이 좀 높은 글인데 예일은 딱 이 수준부터 시작합니다. 예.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진도 나가고요. 자, 4개, 노트 4개 해석 잘 하시고요. 이 마지막 네 번째 거를 가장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단어 시험은 36, 37과 데스크에 가서 보시면 되고요. 내일 클리닉 있어요, 없어요? 내일 클리닉은 없고요. 토요일 날 3시 반에 모고 치러 뵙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수고하셨습니다.